오. <laughs> 와우. 와우.
대규모 상담자. 아니, 자켓 있나? 떼빙, 떼빙을 원하시니까.
야, 멋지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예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. 잠깐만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와, 이 바람 불어서 이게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안, 이거죠? 이건가?
아, 예, 저 맨 앞에. 흰색, 흰색.
이, 이, 이거? 어.
아, 예, 왼쪽 맨 앞에.
딴 거 없잖아요. 그죠? 네. 제가 지금 뭔가 똑같잖아. 이 스위치 이거 다 무시해도 되잖아요. <laughs> 너무 많다.
네, 무시해요.
너무 많다. 아유, 시, 이게 내 차가 아니니까 긴장되네. 딴 거 없죠, 뭐.
똑같거든요.
이거 다른 점 뭐 없죠? 와, 천이백 씨씨. 클러치 일단. 에? 아니, 아니, 똑같아요? 아, 오케이.
예.
네.
모드는 다, 그거 내놨어요. 그거.
약한 거.
아니, 다이나믹.
어, 하드?
제일 꽝. 아니, 그, 아니, 농담이고.
아, 로 <laughs> 로드.
모드는 그거 해놨어요. 로드. 어, 로드.
예.
제일 중간 로드.
오케이.
어떻게 보면 저의 그 첫 시승, 시승기. <laughs> 예.
시승기 아닌 시승기가 돼버렸네. 예.
고객님 많이 오셨고 한데 코스는 또 동일하게 그래서 아산로로에서 쭉 갔다가 이제 롯데백화점 쪽으로 돌아오는 경우도 있고, 아니면은 저쪽에서 유턴을 해서 가보셨겠지만 다시 되돌아와서 쏘는 거 하시고 있는데 어디로 가고 싶으세요?
예. 뭐, 로드 원 아니겠습니까?
그럼 제가 알아서 <laughs> 고객님 스타일에 맞춰서 가겠습니다.
예, 알았어. 예.
아, 이, 이 고객님 스타일 맞추면 위험한데.
안전이 최우선이니까. <laughs> 첫 번째도 안전이
<laughs> 예.
예.
최우선이고 두 번째도 안전이니까 조금 잘 타시는 분 있으면은 못 타시는 분 위해서 조금만 배려해 주시고, 그러면 제가 남는 타임에 또 다른 차 타실 수 있는 기회 있으니까
예.
어.
조심해서 가지고 차량에 이상이 있거나 몸에 이상이 있으시면 뭐 크락션이나 비상등 켜주시면은 후미에 저희 직원 또 따라가니까 케어해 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조심히 다녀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출발하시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어우, 예. 어, 티 어디 있어요?
돌아봐. 키 없어요. 스마트 키. 그냥, 그냥 이거,
예.
그거 바로 치는 거면 돼. 끌 때는 요거 제껴도 요거 눌러도 되고.
아,
응, 응, 응.
아, 둘 중 하나 되고요.
다시 한번 누르면 off.
어, 이거 키 없으면 이거, 이거 분실, 그, 누가 가, 타,
아니요, 키 아직 안에 들어가 있을 거예요.
어디가 숨겨놨나?
응.
어디에 숨겨놨을까?
응, 여기.
대각키. 아,
키 안에 있던가요?
예, 있어요.
아, 우와, 신기하다.
어.
아, 여기에 있네.
여기 이제 명함이나 뭐 다른 것들, 작은 것들 넣을 수 있는 공간이에요.
예. 아, 요 있네, 있네. 그, 요게 있으니까 이제 스마트가 된다는 거네요.
그렇죠.
오, 예. 오, 예.
스크린은 수동이고.
음. 요, 요것도 움직여요?
네.
뭐 어떻게 움직이는 거예요? 오, <laughs> 야, 이건, 와, 이건 쩌네.
하지만 옆에 있는 건 자동이라는 거.
예. 아, 그래요?
네, 누르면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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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움직이는 자체가 신기하네. 다행이다. 땅이 잘 닿아서 다행이다. 아, 땅이 안 닿았으면 좀 긴장, 긴장 좀 했을 텐데, 제가.
얘는 튜브, 이제 타이어가 tubeless예요.
아, tubeless요.
예.
아, 아, 좀 이거. 와, 좀 하다 하다.
그런데 여기 보면은 이게 서스펜션 세팅할 수 있거든요.
예. 예.
세팅하면 쇼바 댐핑 것도, 예, 예.
아, 이거, 모양 돼, 예.
올릴 수, 내리는 건 안 되고 올릴 수는 있어요, 위로.
아.
더.
좀 약간 좀, 좀, 좀 이렇게 좀 험난 도로 나오면 올리고, 이렇게.
예. 그러니까 어떻게 됐냐면,
아, 괜찮네. 어.
오, 오, 오.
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아유, 고생하셨습니다. 예. 그렇죠.
십구 점 문제 때문에.
저 아까 저 도착하자마자 시동 꺼 틀었잖아요.
네.
<laughs> 긴장해요.
네, 지에스도 빵만 크지 어려운, 타기 어려운 바이크는 아니에요.
어, 근데 제가 세- 긴장했던 만큼 그렇게 부담되지 않고 되게 오히려 헐 조향감 좋던데.
응. 그러니까 이게 초보가 타도 조향각에 크게 구애를 안 해.
예. 예, 예, 맞아.
이게, 이게 속도 제한이 있는 게 장점이 장점.
예, 예. 어우, 좋아요, 좋아요. 손을 잘 풀어야지. 매일 할 때.
매일은 이제 손톱으로 이거 이제 손가락
예. 아, 이거 그, 그거, 으야, 으야. 예, 그. 죄송합니다. 예. 바로 반응이 옵니다. 어우, 이거, 이거. 왔어, 왔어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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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감 잡았어요. 오케이, 됐어. 아니요, 아니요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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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아, 잠깐만. 이거 양. 아우, 이거, 안, 이거 안 돼, 이거. 이거 어려워. 잠시만.
이 분 이십구 초 삼구이, 이십오 초 삼구이.
이십오 초. 아. 스타트.
아,
어렵죠, 어렵죠.
아니 옛날에 이것도 뒤로 금방 타고 올라갔어.
아, 그래요? 아, 진짜 적어 주십시오. 예.
이 분 일, 이,
일, 이, 오, 일, 이.
오, 일, 이.
아.
제가 교환권을 먼저 드리고 저희가 이제 물건 도착하면은 저희가 이제 인적사항하고 실장님 십일 번.
어, 안 계시나?
패스.
아, 패스.
오.
이십오 번. 아. 아우.
아.
이십칠 분. 아닌데 이십칠 분이에요.
와.
오.
아. 잘, 잘, 잘.
아니, 그거 말고 왼쪽 거 집어주세요.
이십육 번.
패스, 패스, 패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행운, 행운. 아, 이러면 안 된다.
그거 말고, 그거 말고.
삼십일 번.
아!
어. 계속 근접.
미치겠다, 미치겠다.
십사 번.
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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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 야, 이거 큰일 난다.
제발, 형.
십삼 번.
없어, 없어. 좀 내 흔들어야 되겠는데. 내 흔들어야 되겠는데.
이거 육 번.
없어요, 없어, 없어.
안 하고 있는데요? 오 번.
없어요.
없어, 없어, 없어.
이십일 번 들어있나?
이십삼 번.
아, 아, 아.
아, 이거 너무 스릴이는데.
이십구 번.
아.
축하해요, 축하해요. 와.
걸렸습니다. 올해는 삼 년 만에 걸렸습니다.
삼 년 만에.
상품이
풀조끼?
쿨 다운 저기.
우와.
이거 근데 large, X-large 입으시면 클 것 같은데?
네.
안에 입는 거예요.
안에 입는 거거든요.
맞게 입어요.
그러면 라지 입어야 되나?
딱 맞. 미디움.
미디움? 네, 미디움.
한 단계 낮은 거 하셔야 될 것 같은데.
미디움. 스몰이고요.
네.
아, 그럼 제 미디움입니다.
안 바꿔드립니다, 그러면.
네.
멋집니다, 멋집니다. 안녕하세요, 정상인입니다.
안녕하세요, 정상입니다.
네, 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오늘 어떠셨나요?
어, 재밌었어요. 나는 재밌었어요. 예.
음.
예, 좀 뭐 작년에는 좀 인- 인원수가 좀 더 많았다고 했는데, 예.
네.
어, 그래서 나름 너무 너무 재밌었어요. 예. 바이크도 타보고, 경품, 아, 경품 너무 축하드려요.
감사합니다.
어, 나 왜, 난 아직까지 이게 적응이 안 돼요. 예.
저도 적응이 안 돼요. 카메라 보면.
예. 아, 근데 이번에 전자, 그, 제가 탄 게 뭐였죠?
R 천이백 GS 어드방.
어, 알 천이백 지에스 어드반. 어, 일단 저도 확실히 느낀 게 있었는데, 이게 설명하기가 애매해요. 그, 좀, 좀 뭐냐. 확실히, 저, 전자장비에 대한, 아, 어렵다.
음.
이거 뭘로 표현해야 되지?
에스 천 엑스알을 처음 시승했는데, 예, 어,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어, 괜찮다고 느낀 점이 있어가지고, 네.
아, 예. 뭐 장점도 있었고, 뭐 아쉬운 것, 아쉬운 것도 없지 않아 있긴 했었어요.
아쉬운 거는 있는데, 아쉬운 거보다 장점으로 그걸 만회가 될 정도의 바이크니까,
어, 아, 아. 시승 소감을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그건 다음에, 다음에.
네. 뿅. 빠이빠이.
바이바이, 再见.
짤짤, 사요나라. 예. 뿅.
오케이.
안 꺼진 것 같은데?
<laughs>